안녕하세요 여러분, 허니베어 일상 스토리 허니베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한번 저희 저녁으로 먹을 김치 치즈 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피자 치즈 준비해주시고 달걀, 그다음에 김치, 그리고 밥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가스를 준비해주셔서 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이게 조금 달궈지면 이제 식용유를 두를 거예요. 근데 바로 넣으면 중금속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금 팬이 달궈진 다음에 넣을게요. 이렇게 둘러주시고, 제가 지금 아침이랑 점심을 못 먹어가지고 일단 저녁으로 그냥 미뤄가지고 먹으려고 해요. 네. <laughs> 그래서 그냥 간단히 뭐 만들어 볼게요. 그냥 전 딱히 방법을 안 보고 그냥 대충 있는 대로 해볼게요. 네, 일단은 김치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대충 볶아줍니다. 조심해주세요. 와, 소리가 대박이죠? 네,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잘 볶아졌으면 이렇게 밥을 넣어주시고 잘, 혼합을 둘이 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글지글지글. 네, 계란까지 넣어주었고요. 얘를 계란이랑 같이 잘 해줍니다. 이렇게 되고 있는데 되게 빨간데 여기선 되게 약간 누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치즈를 위에다가 뿌려주세요. 저는 모짜렐라 치즈 사용했습니다. 네, 이렇게 다 담았고요. 여기에다가 전 치즈를 매우 매우 사랑을 <laughs> 하니까 여기에다가 조금 더 뿌려주고 녹여주세요. 뒷정리까지 깔끔하게 해줍니다. 먹기 위해서는 손까지 깨끗이 씻어주세요. 네, 보시는 것처럼 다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렇게 주스까지 준비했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짜잔! 완성! 그러면 진짜 맛있어 보이죠? 그러면 진짜 먹어볼게요. 일단은 전 진짜 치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많이 넣었어요. 그다음에 먹어볼게요. 오, 완전 맛있어요. 땅! 진짜 잘, 잘, 잘 먹겠습니다. 쫙. 뜨거워요, 근데. 한 숟갈 떠서 보여드릴게요. 쫙. 아이고, 떨어졌어. 오. 완전 익어갔어요. 오늘 하루 먹은 게 토마토랑 자두 <laughs> 말고는 먹은 게 없어요. 네, 주스. 주스는 안 될 것 같아요. 엎드려가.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안녕!